오른쪽 그림같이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요. M은 어, 선분 에이씨의 중점이다. 그러니까 이게 바로 중선이 되는 거죠. 이게 중선이죠. 우리가 알고 있는 중선이 되는 거고. 그 다음에 G는 무게중심이다. 그럼 당연히 중선 위에 무게중심이 있을 것이고요. 얘가 이 대 일이 된다라는 사실도 알아야 되고, 이게 뭐야? 이 대 일이, 여기가 무게중심이니까 여기가 이 대 일이 당연히 되겠고요. 이 대 일이 되겠고요. 그래서 에이지를, 에이지 이 벡터를 누구로 표현해달라? 어, A와 B 벡터로 표현해달라. 그럼 우리가 일단 이 벡터는 금방 알 수가 있어요. 이 벡터, 비지 벡터는 뭐냐? 비지 벡터는 삼분의 벡터 A와 벡터 B를 더해주면 되겠다라는 거죠. 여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들어간 벡터는 뭐예요? 이 사이드에 있는 거를 더해서 삼분의 일 처리만 해주면 되겠다라는 거죠. 음. 자, 그런 다음에 여기가 되고, 어, 비지 벡터는 이렇게 되고요. 물론 이렇게 해도 돼요. 어, 요거하고 요걸 더한 게 요만큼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? 요만큼이 에이비 벡터를 더해서 이로 나눈 거죠. 그 다음에 여기에 해당하는 거니까 여기는 세 개 중에 두 칸이잖아요. 삼분의 일을 여기다 곱해준 거예요, 실제로. 그럼 얘가 이제 바로 얘가 나오는 거죠. 그렇지만 우리 이게, 이게 무게중심 벡터라면 얘와 얘를 더해서 삼분의 일이다. 이거 알면 금방 풀 수 있는 거고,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요 벡터가 이렇게 나왔고요. 요 벡터가 뭐예요? 벡터 A였거든요. 음, 이제 문제가 풀렸네요. 우리가 지금 이 벡터가 되는 거죠. 어, 그러니까 요 벡터에서 우리가 원했던 삼분의 백, 우리가 아까 구했던 여기에서 누굴 빼줘야 된다? 벡터 A를 빼줘야 되겠다라는 거죠. 요 벡터니까 요 마주치는 놈에서 어, 마주치는 놈 여기에서 얘를 빼주면 되겠다. 그래서 얘는 삼분의 일 벡터 A고 마이너스 삼분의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 벡터 A 더하기 삼분의 일 벡터 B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가 M이 되고 여기가 N이 되니까 우리가 원하는 답은 두 개를 더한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겠습니다.